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 편에 서서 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편에 서서 산다는 것은 시대를 거스르는 것입니다. 시대 정신과 반대로 가는 것이죠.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은 세상 대중과는 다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높아지는 것이죠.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편하겠습니까? 아니면 마음이 불편하겠습니까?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정말 불편한 삶이죠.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정말 복된 삶이요 영광스러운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 편에 서서 불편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예레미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두 가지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먼저 11절 말씀에는 살구나무 가지 환상이 보입니다. 여기서 살구나무는 감복숭아 나무를 말하고요, 아몬드 나무를 말합니다. 거의 비슷해요. 꽃이 거의 비슷하고 또 이른 시기에 피는 꽃을 피우는 그런 나무를 말합니다. 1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무엇을 보느냐 물으셨죠. 예레미야는 살구나무 가지가 보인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한다 대답하십니다. 여기서는 수사학적인 표현들이 오고 가는데요. 먼저는 살구나무라는 단어가 히브리 말로는 샤케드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말을 지켜라고 할 때 이 지켜라는 단어가 쇼케드라는 단어입니다. 거의 비슷하죠. 거의 발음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살구나무 사케드를 보여주시고 쇼케드를 이룰 것이다. 내가 말한 것을 다 지켜 이루겠다. 쇼케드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의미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말을 하시고 그것을 지켜 그대로 이루실 것을 알려주는 환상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좀 쉽게 우리나라 말로 예를 들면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참나무를 보여주시고 내가 참되다는 것을 알려주겠다. 이런 정도의 의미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첫 번째 본 살구나무 가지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가 말씀하신 것을 다 지켜서 이루실 것이다. 근데 말씀하시는 것은 심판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첫 번째로 보여주셨습니다. 두 번째 보여준 환상은 무엇입니까? 기울어진 펄펄 끓는 가마솥 환상입니다. 13절부터 나옵니다. 13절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이 가마솥 환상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남유다 왕국에게 임하는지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재앙이 북방에서부터 일어나서 남유다 땅의 모든 백성에게 부어질 것이다. 뜨거운 가마솥에 물이 부어지듯이 전쟁이라는 재앙이 부어질 것이다. 이것을 보여준 것이죠. 15절에 보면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북방의 모든 민족들을 불러 모아서 남유다를 치게 할 것이다. 이 환상을 끓는 가마솥, 기울어진 가마솥 환상을 통해서 예레미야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16절부터는 왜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는지 알려주십니다. 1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말씀 읽습니다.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게 절을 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렸다는 고발을 하십니다. 다른 신들을 만들어서 섬기고 그것들에게 절했다. 그래서 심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또 예레미야 시대에 그 구약에 나오는 그 하나님, 동일하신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인격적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격적이신 하나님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와 같은 감정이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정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나의 자녀가 나를 버렸어요. 그리고 다른 부모를 모셔와서 섬긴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나의 아내가 나를 버리고 다른 남편을 섬긴다면 어떤 생각이 나겠습니까? 나의 남편이 나를 버리고 다른 아내를 사랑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견디기 힘들 만큼 마음이 아프고 슬플 것입니다. 그리고 화가 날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 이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셨고 많은 선지자를 보내서 그들이 돌아오라고 그들에게 계속 권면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가증한 얼굴을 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만 우상을 겸하여 섬기고 우상을 자기들이 만들어냈던 것이죠. 이제 예레미야에게 이 심판의 말씀을 그들에게 담대히 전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17절부터 19절까지 나오죠. 예레미야는 하나님 편에 서서 허리띠를 동여매고 일어나 하나님의 심판을 그들에게 말해야 했습니다. 그들의 압박과 조롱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셔서 유다 왕들과 지도자들, 제사장들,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쳐도 이기지 못하도록 만들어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니 담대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고 그를 구해줄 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는 앞으로 어떤 길을 가게 될까요? 예레미야의 인생이 어떻게 예상이 되십니까? 반역한 백성들, 그들의 반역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심판을 선고해야 될 그 일을 그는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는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가야 했던 것입니다. 고난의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태도로 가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가라고 권면하십니다. 내가 함께 할 거니까 담대히 그 길을 가라. 여러분, 우리는 어떤 길을 가야 하는 사람들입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떤 길을 가라고 가르치셨습니까? 기억나십니까? 마태복음 7장 13절 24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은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예수님께서 어떻게 가르치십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넓은 길로 들어가려고 하지 마라. 넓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마라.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라. 생명의 문은 넓은 길을 통해서 갈 수 없다. 좁은 길로 갈 수 있는 것이다. 그 길은 좁고 협착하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광을 짊어지라 짊어지라 하지 않으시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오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가르쳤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좁은 길을 가셨죠. 그분은 하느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왕의 길로 가지 않으시고 수치의 길을 가셨습니다. 사람들의 인기와 환호가 아니라 비웃음과 조롱을 기꺼이 받으면서 좁은 길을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수치스러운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의 길을 오르셨습니다. 그 길은 해골의 길이었죠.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기꺼이 그 길을 가셨습니다. 당당하게 그 길을 가셨습니다. 왜 그 길을 가셨습니까? 교만의 눈이 멀어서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나의 눈을 뜨기 위해서 그 길을 가신 것입니다. 교만으로 자기를 섬기고 돈을 섬기고 세상을 섬기고 다른 신들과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하나님 자리에 앉혀놓고 살아가는 나를 깨우려고 그 길을 가신 것이죠. 죄로 인해 완전히 병들어서 죽음과 지옥을 향해 달려가는 나를 건지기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 길을 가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채찍을 맞을 때 나음을 입은 자들입니다. 영적으로 감겼던 눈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의 맞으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도살장으로 끌려가셨습니다. 어린 양처럼 끌려가셨죠. 십자가를 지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죽어있던 나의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세상과 세상 신을 사랑했던 나의 마음은 죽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나의 마음이 살아났습니다. 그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었던 내가 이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되라고 주님께서는 그 고난의 길을 가신 것이죠. 이 사랑을 받은 우리들은 어떤 길을 가야 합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부름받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심판이 아니라 우리는 구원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또 선교사님들, 믿음의 선배들이 구원의 소식을 전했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에 빚진 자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하자. 나와 함께하자꾸나. 내가 함께하겠다. 내가 보호하겠다. 그러니 담대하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시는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시다. 뜨거운 물이 부어지듯이 심판을 향해 가는 영혼들을 바라보고 기도합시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시다. 성령이 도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채우고 오늘도 하나님의 편에 서서 세상과는 반대의 방법으로 살아갑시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를 만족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예레미야처럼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권면하십니다. 너는 무엇을 보느냐? 너는 어떤 말씀을 읽고 있느냐? 하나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봅니다. 내가 기울어진 가마솥을 봅니다. 하나님, 심판을 향해 달려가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원합니다. 저에게 성령 충만함을 내려주옵소서. 저를 다시 한번 깨워 주옵소서.